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전국에 계시는 우리 대박님들 오늘 매매가 잘 풀리셨는가 모르겠습니다. 저를 사랑해 주시는 마음에 보답하고자 나름대로 좋은 종목과 어떻게 하면 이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저의 삼십 년간의 경험담과 그 매매 스킬을 말씀드리고 대방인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 박약사입니다. 저는 지금은 현재 약국을 안 한 지가 상당히 오래됐고요. 어, 제가 현재 뭐 여러 가지로 그 우리 대방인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저는 과거 증권사 수익률 게임대에서 두각도 한번 나타나 본 적이 있고요. 어, 또한 방송사 아, 출연도 더러 좀 해봤고 책도 한번 써봤고 나름대로는 전문가 활동이라는 건 거의 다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과거 삼 개월 동안 우리 대방인들에게 유튜브에서 제가 상한가 행진을 정말로 벌였던 적이 있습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제가 찍었다 하면은 연속해서 상한가를 하도, 어, 잡아냈던 그런 적이 예, 과거에 한 삼 개월 연속 있었죠. 어, 그런 것은 우리 대방들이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겁니다. 뭐 제 자랑 같아서 그냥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뭐 웃어 넘겨주시고, 정말로 오늘은 그러면 우리 대방들에게 무슨 말씀을 드리냐, 아, 이게 이제 하나의 관심거리인데요.
제가 오늘 우리 그 대방들에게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 우리 대박클럽에서 태경 비케이를 매매했습니다. 태경 비케이는 정부 탄소복합체 개발 이슈로 어, 매수 추천 드렸는데요. 고점에서 단기 매도로 익절 완료했고 오늘 현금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대박클럽은 실질적으로 보면은 에, 말하자면 어, 스윙적으로 어, 종목도 물론 있지만 어, 단기적인 측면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에, 현금 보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저희 대박클럽에 정말로 지대한 관심들을 많이 이, 가져주시고 정말 문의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사이 정말 바쁩니다. <laughs> 제가 어, 뭐 바쁜 게 아니라 우리 이 직원님들이 상당히 바빠요. 어, 우리 부장님도 바쁘시고, 어, 그래서 제가 웃어, 어, 웃는 말로 한 말씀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요사이 제가 저번에 유튜브에서 말씀드린 그 한미반도체, 아, 이거 오늘 잘 갔지요. 이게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이기 때문에 유심히 좀 봐주시라 제가 항상 말씀드렸는데요. 저는 이 한미 반도체를 구월달 중순까지는 한번 여러분들이 열심히 한번 매매를 해보세요. 그러면 아마 답이 나오도 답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천정삼일 바닥 백일이라는 말이 있죠. 천정삼일 바닥 백일이라는 말이 있는데, 원래 주식이라는 것이 이 삼 일 동안에 불꽃을 막 튀깁니다. 막판에. 그리고 바닥에 백 일 동안이라는 것은 바닥이 오래오래 있어요. 근데 이제 한미반도체를 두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 정말로, 어, 대한민국에 있는 이천오백 개 종목들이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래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천정삼일 바닥 삼일이라는 말을 많이 하죠. 어, 그 말을 인식하는, 말씀드린 것은 한미 반도체가 지금 구월 중순까지는 아마도 막판에 스파트를 좀 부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어서 은연중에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그리고요, 어, 제가 이 에코프로는 항상 말씀을 드렸죠. 이 에코프로는 여러분들이 지금 연말이 가면 갈수록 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이차전지의 최고의 대장주는 에코프로죠. 그래서 제가 나중에 오늘, 오늘 지금 그 외국인들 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어, 그때 말씀드리기로 하고, 과거에 백오십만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유진로봇은, 어, 저번 유튜브에서 말씀드려 가지고, 어, 요것은 오늘 좀 올랐는데, 그렇게, 에, 말하자면 그 어떤 이 종목이 강한 슈팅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일 정도에서 한번 나올까? 아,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보유하신 분들은 계속 홀딩하시기 바랍니다. 네, 파두. 이 파두는요, 에, 말하자면 신주인데, 어, 옆으로 쓴 그 감이 굉장히 좋아서 제가 저번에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도찌가 나왔어요. 음도찌가 나왔는데 오일선만 깨지 않는다면 한번 보유하시고, 근데 어제보다 거래가 좀 줄었다는 것이 조금 걸립니다. 어제보다 거래가 좀 줄었다는 것이 조금 걸려요. 오일선이 무너지면은 매매를, 어, 뒤로 미루고 좀 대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마 다시 한번 매수 찬스가 올 겁니다. 그 다음에 인트론바이오. 그 이거 인트론바이오는, 어, 지금 시간 외에서 좀 오르는데요. 이 인트론바이오는 제가 그랬죠. 이 거래가 터져서 한번 숙일 거라고. 그래서 오일선, 십일선 사이에서 한번 매수 타이밍이 올 것이라 했는데, 오늘 지금 시간 외에서 다시 올라버리고 있네요. 오늘 지금 현재 한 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는데, 한 두세 번 정도 하락해주면 수요일 날이나 목요일 정도 매수 타이밍이 오겠는데, 요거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인트론바이오 호재도 있고요. 어, 근데 이것은 따라가서 우회로 매, 매수하지 마세요. 지금 거래가 없어요. 거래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런 것은요, 한 번 더 거래가 쭉 줄어들고 옆으로 쭉 하니 오일선까지 떨어지면은 한번 매수해놓고 기다려볼 만합니다. 오일선과 십일선 이 사이, 그러니까 오일선과 십일선 사이를 한번 대기해 보시기 바래요. 지금도 좀 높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역배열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이 종목이 많이 올라서 정배열을 하면은 마음 놓고 공략을 하겠어요. 그런데 역배열 상태로 이렇게 되는 종목들은 나중에 보름이나 한 달 뒤에 보면은 만 천백구십 원 이게 고점이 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점에 주의하면서 한번 매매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단기 매매로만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시지트로닉스, 이게 오늘 상한가를 쳤어요. 저번에 유튜브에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큐렉소, 큐렉소는 저번에, 저번에 제가 유튜브에서 말씀드려서 말씀드립니다만은 이날 음봉이, 이날 음봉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 아, 이날 음봉이. 그래서 이만 이천칠백오십 원을 벗기고 갈 것인가 하는 거에 대해서, 어, 여러분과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근데 약간의 그 힘이 들겠어요. 저는 제가 본 견, 제가 본 지금 현재 흐름으로 봐서는 그래요. 그래서 이번 주 주가 흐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음봉 꼭대기 고점 이만 천사백 원을 벗기고 올라가는 상황에서는 상당히 우리가 긍정적으로 보겠는데, 요걸 못 벗기면 문제가 있습니다. 이 음봉이 상당히 걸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퓨처엠 조금 무겁다고 그랬죠. 지금 현재 그 어떤 수급이, 예, 그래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 쪽으로 한번 눈을 돌려봐 주시라 하는 말씀을 드렸고요. 파로스 아이바이오, 요것도 어, 살금살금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어, 근데 이렇게 올라가다가 거래가 터지고 쫙 올라가면 매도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큐리 옥스바이오 시스템즈, 요것도 윗꼬리가 달리고, 어, 지금 거래가 터졌어요. 어제보다. 윗꼬리가 달리고 어제보다 거래가 터지면 결국은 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조정을 받습니다. 근데 조정을 음봉으로 받을 때 거래가 실려버리면 안 돼요. 그런 것을 꼭 염두에 두면서 한번 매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센스, 아이센스는 어, 이렇게 W자 모양을 밑에서 지금 만들었어요. 이거 당뇨와 연결되어 있다고 그랬죠. 당뇨. 근데 이 폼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는데 당뇨 종목들이 위로 강한 힘을 솟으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그러질 못하니까 아마 이런 거래량으로서는 올라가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 거래가 터지고 윗꼬리가 달리는 상황이 될 듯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삼만 오천 원 정도에서는 어, 강하게 매도를 한번 했으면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지아이 이노베이션도 어, 지금 상당히 그 좀 헤매고 있는데, 어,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옆으로 횡보할 때는 매수를 하세요. 이 옆으로 횡보할 때는. 근데 횡보를 안 하고 줄줄 셀 때는 놔두시고 음봉으로.
옆으로 횡보할 때는 이 주식을 매수를 해야 됩니다. 횡보를 안 하고 밑으로 떨어질 때는 내비두세요. 보고만 있어요. 그 다음에 대원강업. 대원강업은 제가 열심히 몇 개월 지금 우리 대방들이 말씀드립니다만, 이 종목은 반드시 저는 연말 때, 연말을 향해서 갈 때 쌍봉을 치러 한번 가겠다. 아, 이런 생각에는 지금도 변함이 없어요. 다만 거래가 지금 별로 없기 때문에 거래 바닥, 주가 바닥, 옆으로 횡보하는 기간이 조금은 있겠는데, 이런 것은 이렇게 오, 이십일선을 딱 뚫을 때, 거래가 실릴 때, 이때 같이 따라 붙으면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매매 스킬을 좀 말씀드리고, <coughs> 다만 대원강업을 보유하신 분들은 그대로 홀딩을 해주시면 아마 좀 즐거운 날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이 종목은 한번 쌍봉을 치도 칠 거니까요. 어, 좀 인내하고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지금 자동차 관련주들이 엄청 떨어졌어요. 기아하고 현대차가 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그나마 그래도 육십일선을 유지하고 있고요. 이차전지, 자동차, 반도체 이런 종목들이 몇 종목만을 떼놓고는 이번에 그냥 엄청나게 떨어졌어요. 어, 그래서 떨어진 종목들은 겁도 없이 떨어졌어요. 다만 대원강업은 하방 경직을 강하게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옆으로 횡보하다가 아마 윗방향으로 좀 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번에 그냥 유바이오로직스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저 교육, 교육 자료를 말씀드렸을 때 이렇게 추세가 꺾이면 이 삼만 오천 원대 여기서, 여기서 그 에스디 바이오센서에서 약 오백만 주 이상을 샀다고 그랬죠. 이 주식을 바치기 위해서. 그랬는데 결국은 주가가 만 원도 안 되게 떨어져 버렸어요. 이 삼, 사만 원대 엄청나게 매수했어요. 제가 이 얘기를 다시 한번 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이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회사에서 뭐 이 주식을 많이 샀다느니 아니면 임원들이 뭐 이십억, 오십억, 백억어치를 샀다느니 이렇게 가지고 일반 투자가들을 현혹하는 그런 주가의 흐름 뭐 매수라고 하는 전문가들이 많아요. 그런 말에 여러분들 현혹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주식은 추세가 한번 무너지면 대통령이 와서 매수해도 이 떨어집니다. <laughs> 대통령이 와서 매수해도 이 주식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주식은 추세가 한번 무너지면 관심 종목에서 없애버려라. 그리고 이게 오늘 또 지금 유바이오로직스가 불쭉 쐈어요. 이것은 호재가 있어서 솟은 게 아니고 에, 너무나 과대 낙폭에 의한 오늘 상승으로 보면 되겠어요. 그리고 실적이 조금 좋아졌다고 그러는데 별로 이, 이, 그 실적도 유바이오로직스, 제 유바로, 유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 아는데요. 이렇게 해서 일반 투자가들이 이런 것을 또 많이 걸려들어요, 이게. 그래서 여기서 육백오십만 주가 터졌는데요. 천만 주석 한 너댓 번 터져줘야 돼요, 거래가. 한 번 터져갖고는 신빙성이 전혀 없습니다. 아, 그런 점을 아시고 내일 또 거래가 줄어들어 버리면 또 한 번 윗꼬리가, 아, 여기서 걸려드는 거니까 주의해서 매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고요. 이제 이런 것이 한번 나오면 어느 정도, 어, 육천오백 원 정도는 바닥권이 형성됐다고 봐야죠. 어, 그때 다시 한번 매수를 할 망정 지금 따라가면은 또 걸릴, 망, 걸릴 상황이 많습니다. 이 역배열에서는 에, 주가가 웬만한 그 호재로서는 잘 뜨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아시고 제가 오늘 우리 대방들에게 말씀드릴 종목이 인벤티지랩입니다. 인벤티지랩. 이 인벤티지랩 이 종목이 지금 그 한번 매매해 볼 만해요. 이 제약바이오 섹터로서 비만 치료제죠. 주목받고 있는데 미국의 그 일라이릴리 비만 치료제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 인벤티지랩이라고 하는 이 종목은 지금, 어, 여기서, 어, 만 원도 안 된 것이 한 두 배 반 정도 올라갔어요. 이백오십 퍼센트 올라갔는데 결국은 옆으로 지금 쭉 쓰고 있는데 거래가 죽어요. 이때가 우리가 하나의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에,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는 이십일선까지 기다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여기까지. 예, 그래서 한번, 예, 여기서부터 내가 예, 천만 원치를 매수한다고 그러면은 백만 원씩 매수를 한번 슬금슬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꺼번에 매수하지 마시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런 것도 하나의, 예, 주식의 하나의 어떤 그 기술입니다. 아, 그래서 한꺼번에 매수해버리면 또, 어, 이렇게 낭패를 보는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태경, 아, 인벤티지랩은 지금 미국의 일라이릴리 주가를, 어, 여러분들이 한번 관찰해 보면서 인벤티지랩, 에, 요 종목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당뇨, 비만 요런 종목들이 지금 유, 어, 바이오, 에, 바이오 섹터에서는 인기가 있지 나머지는 볼 것도 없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오늘 주식의 흐름으로 봐서는 정말로 대한민국 주식이 이차전지가 그래도, 어, 뼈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오늘 우리 대방들에게 한번 말씀드려볼 것은 뭐냐.
이 지금 코스닥에, 코스닥에 외국인들이 총 비중이 한 팔 퍼센트 정도 돼요. 평균 팔 퍼센트. 코스닥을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게 외국인들이 총 팔 퍼센트 정도 되고요. 이 거래소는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거래소 코스피 이백오십 종목에 삼십 퍼센트가 넘게 지금 외국인들이 보유하고 있어요. 평균적으로 보면은. 그런데 이 코스닥은 에, 말하자면 한 팔 점 오 퍼센트 정도를 보유하고 있는데 평균적으로 보면요. 근데 제가 오늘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코스닥 대형주는 십삼 퍼센트 이상을 지금 보유하고 있어요. 코스닥 대형주는. 그래서 이 코스닥 대형주는 지금 현재 외국인들이 십삼 퍼센트 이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대방들에게 제가 이 에코프로가 지금 외국인들이 보유하고 있는 비중이 칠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칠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칠 퍼센트, 칠 퍼센트, 칠 퍼센트대, 칠 퍼센트대. 이 에코프로가 지금 이 대한민국의 최고 그 어떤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이 칠 퍼센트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생각을 해요. 연말까지 외국인들이 이 에코프로 지분을 최소한도 나는 이십 퍼센트까지 늘리지 않겠느냐. 이십 퍼센트까지. 그래서 만에 하나 삼십 퍼센트까지만 이 지분을 늘리, 늘려준다면 에코프로가 대박이 되겠죠. 어? 그래서 오늘은 지분 얘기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분 얘기. 그래서 삼성전자 지분이 지금 오십삼 퍼센트가 넘어요. 어, 이 종목이 오십삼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 다음에 엘지전자가 삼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하이브가 십육 퍼센트 이상 됩니다. 셀트리온이 이십 퍼센트가 넘고요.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자그마치 요 종목은 신주라서 그런가 오 퍼센트예요. 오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우리나라 반도체 대장들은 전부 이게 외국 기업이에요, 지금. 그리고 삼성전자 오십삼 퍼센트가 넘고요. 현대차는 삼십삼 퍼센트가 넘어요. 이게 삼분의 일 이상을 다 외국인들이 가지고 있어요. 엘지화학도 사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이게 엘지화학도. 네이버를 볼까요? 네이버도 사십칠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사십칠 퍼센트. 반절 정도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네이버도 현재. 카카오? 카카오도 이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엘엔에프를, 엘엔에프를 볼까요? 이것도 한 십구 퍼센트 이상. 지금 이렇게 보유하고 있어요, 외국인들이. 근데 에코프로는 칠 퍼센트밖에 없어요. 어, 칠 퍼센트밖에. 그렇다고 볼 때 여러분들이 오늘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이게 만약에 외국인들의 비중이 삼십 퍼센트로 늘려버린다고 작정을 하면은 이 주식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 요것도 십 퍼센트도 안 돼요. 그러니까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의 비중이 너무나 적다는 거죠. 이차전지에 대한민국 앞으로 먹거리를 이끌어가고, 이끌어갈 수 있는, 어, 이번에 에코프로는 대형 호재가 또 터졌죠. 에코프로 비엠, 어, 에코프로 비엠 대형 호재가 터졌죠. 뭐 저기 이차전지 그, 그 공장을 또 외국에다가 짓는다고 에스케이하고 협정, 협력해가지고 지엠하고 지금 엄청난 호재죠. 그런 것들 보면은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은 이 보통 주식이 아니더라고. 따지는 거 보면은. 근데 지금 비중이 보면은 이거 십칠, 칠 퍼센트 뭐 구 퍼센트 뭐 이래요. 이게 이제 삼십 퍼센트로 나는 넘어간다고 보는 거지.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이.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보셔봐요. 이 지금 죽으라고 떨어뜨리려고 하는 악랄한 소리를 서도 이 주식이 안 떨어지네. 응? 리포트가 그렇게 나쁜 소리가 나와도 안 떨어져요, 이게. 그래서 어, 저는 이 앞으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의 이차전지 종목은 다른 거 볼 거 없어요. 포스코 쪽 보지 마시고 에코프로 쪽 보라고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죠. 어, 그래서 에코프로가 대한민국 이차전지의 먹거리를 짊어지고 갈 수 있는 대표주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한번 비중이, 외국인 비중의 그 변화를 잘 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여러분들도 함께 한번, 음, 그, 저는 뭐 여기서 파, 좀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계속 홀딩하고, 신규 회원분들은 이게 이제 백만 원 밑으로 떨어지면 찬스가 오지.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여튼 간에 이번에, 어, 얼마까지 또 갈랑가 모릅니다만 우리 대박클럽에서는 백오십만 원 이상에서 싹 팔아젖히고 다시 한번 여기서 지금 주워 담고 있으니까, 어, 이, 이 지금 관심을 에코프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에 두 눈을 부릅뜨고 이렇게 계속해서 지금 밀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연말에 가서 과연 웃을 수 있는 큰 함박웃음 웃을 수 있는 것은 이렇게 대형주를 어느 정도 포트에 많이 담아가지고 크게 웃을 수 있는 사람들이 크게 먹어요. 크게 한 번씩 먹을 때. 우리 대박그룹에서는 스윙 종목도 지금 에, 말하자면 우리 회원님들과 함께 에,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은 스윙 종목이죠. 스윙 종목. 어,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지대하게 가져줘야 되고, 어, 백만 원 밑으로만 떨어지기를 학수고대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죠. 지분. 지분을 한번 여러분들이, 에, 유심히, 예, 보시면서 앞으로 저는 외국인들이 이 지분을 늘린다고 봐요. 어, 여기서 줄인다고 보는 않거든. 그렇게 봤을 경우에 여러분들이 에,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에 에, 상당한 그 눈을 좀 돌려주시고, 에, 말하자면 포스코 홀딩스와 포스코, 어, 퓨처엠이라든가 이 포스코 그룹주는, 어, 에코프로 그룹주보다는 이 등으로 쳐주면 되겠어요. 제가 항상 에코프로가 일 등이고 포스코가 이 등이라는 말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으니까 더 이상 얘기 안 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인벤티지랩이 하나의 제가 그 우리 대방들에게 매매를 한번 구사해 봅시, 어, 구사해 봐, 음, 보도 되지 않을까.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고 지금 거래량이 적은 거래량으로 빠지지 않으니까 이 인벤티지랩은 뭐요? 비만, 음, 비만이기 때문에 특별히 말씀을 드리는 거지, 그러면 제가 얘기 안 해요, 이거. 예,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어, 관심을 가져주십사 하고 말씀드리고, 어, 특별히 오늘은 유바이오로직스로 제가 매매 스킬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으니까 그거 한번 잘 보시고, 오늘, 어, 유별나게 제가 에코프로의 그 어떤 외국인 비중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가 지금 현재, 에, 위로 잘 달리고 있는데요. 이 한미반도체도 지금 십 퍼센트가 안 돼요. 어, 이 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지금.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런 대표주들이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은 이 사람들이 연말에 좀 넘기지 않겠느냐. 그리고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이 되면은요, 한미반도체는 상당히, 에, 그 외국인들이 그 빚, 말하자면 포트에 좀 담을 것이다. 아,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의견에, 에, 말하자면 동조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제 의견에, 에, 좀 따라주시고, 에, 뭔가 대한민국에서 이 대박난 박약사가 어, 쓰잘데기 없는 소리를 하는 게 아니고 좀 말하자면 우리 이 대박님들과 함께 매매에 조금이라도 좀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에, 말씀드렸다는 것을 꼭 인지해 주시고, 어, 내일 또 정말로 성공 투자하시기를 빌면서 어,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